도움이 필요한가요? 할 수 있고 말고요. 일이죠? 일하자. 일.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요, 좋아. 네. 준비 완료. 못 죽겠는데요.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요, 좋아. 네.
<laughs> Only idiots would change race to orc.
준비 완료. 일하자 일.
<laughs>
할 수 있고 말고요. 무슨 일이죠? 기꺼이 필요한가요?
아, 개웃기네.
기꺼이 합조.
아,
좋아요, 좋아. 필요합니다. 준비 완료. 일하자. 무슨 일이죠? 할 수 있고 말고요. 필요한가요?
약간 스파이럴 반응, 저 멘트가 약간 그 느낌인데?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오크 탈출은 지능순? 약간 이런 느낌인데?
무슨 준비 완료. 작업 완료. 작업 완료. 네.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무슨 일이죠? 네. 일하자 일. 무슨 일이죠? 네. 준비 완료. 좋아요, 좋아. 기꺼이 합조. 작업 완료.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할 수 있고 말고요. 네. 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진짜 무서운 걸 사용하시겠나?
뭘 원하십니까?
실제로 금광에 들어가다 나온 peon들이 조금씩 느려지는 경우가 있어요.
사용.
그래서 저런 식으로 강제 명령을 내려주면은 다시 원상태로 그 속도가 바뀌기 때문에 살짝 이득을 봅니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누구부터
근데 모든 peon들이 다 그러는 건 아니어가지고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어디에 숨었을? 내 검을 이끌어라.
아, 뭐야. 아씨, 왼쪽 거 이거 안 맞고 있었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오우!
죽어라.
왼쪽 길이 없었어.
기꺼이 해주지.
아, 사냥 너무 안 됐다 이거. 야, 이거 언제 잡냐 이거.
어디에 숨었을까?
망했다.
누구부터 죽여줄까? 누굴 힘을 사용해? 뭘 원하나? 죽이는 거다. 일도 아니지. 빨리 움직여.
한바탕 놀아볼까? 내 검을 이끌어라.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누굴
내 힘을 사용해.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야, 아이템 기가 막힌데?
힘을 사용해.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검을 이끌어라.
역시 아이템 lurker.
무슨 일이죠?
누구부터 죽여줄까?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This is Soin.
누굴 죽여줄까? 누구부터 죽여줄까? 누굴 내 힘을 사용해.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내 검을 이끌어라. 이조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알겠다. 알았다. 이조다. 죽어라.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칼이 목마르다. 누굴 죽여줄까? 내 검을 이끌어라. 보여줄까? 한심한 놈 같으니.
제발!
딩고.
오, 다행이다.
내 힘을 사용해. 누굴 죽여줄까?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안 찌르자. 가자. 이건 독타 이스킬이야. Let's go, let's go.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기꺼이 해주지. 누구부터 죽여줄까? 내 힘을 사용해.
뭔데 이건?
타즈딩고.
뭔데?
어디에 숨었을까? 누굴 죽여줄까?
야, 이거 투버로 그거네. 이거 투베러 그 헤드헌터 올인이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죽여줄까? 이조다. 빨리
올인이었네 이거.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시간이다.
누굴 죽여줄까?
뭘 원하십니까?
어디에 숨었을까? 죽이는 것
허, 큰일났다. 이거 못 막은 거 아니야 이거?
뭘 원하십니까?
누구부터 죽여줄까?
아, 이거 취소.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가요? 무슨 내 검을 이끌어라. 내 힘을 사용해.
도움이 필요한가요?
그럼 하나 더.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알겠습니다.
다음 먹잇감
어차피 막기 힘들 것 같아. 바꾸자 이거.
도움이 필요한가요?
검을 이끌어라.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나에겐 빌리지가 있다.
내 힘을 사용해. 내 검을 이끌어라. 한심한 놈 같으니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칼이 목마르다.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완료.
<laughs> 한바탕 놀아볼까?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뭘 있습니다.
일도 아니지. 뭘 원하나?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칼이 목마르다.
네.
내 힘을 사용해. 이제 누굴 죽여줄까? 누구부터 죽여줄까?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저 타워 은근 금방 부셔지는데 시멘트 안 돼 있어가지고.
뭘 원하십니까?
내 힘을 사용.
도움이 필요한가요?
그리고 이쪽에 건물이 하나 더 있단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홀 졌어. 호.
딩고.
무슨 일이죠?
내 검을 이끌어라. 알았다. 내 검을 이끌어라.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내 힘을 사용.
<laughs>
다음 먹잇감은
잡았다 씨. 잡았다면서.
어디에 숨었을까? 뭘 원하나? 대이와리 누구부터 죽여줄까?
대장님, 도움이 필요한가요?
피언 돈캐 어서.
기꺼이 해주지.
더 필요합니다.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누구부터 죽여줄까?
작업 완료.
내 힘을 사용해. 한바탕 놀아볼까?
극한의 효율을 위해서 트롤은 안 때리는 거야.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 좋아. 한심한 놈 같으니 좋다. 누구부터 죽여줄까?
꿀도 없네?
검을 이끌어라.
작업 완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힘을 사용해. 알았다. 한바탕 놀아볼까? 빨리 움직여.
또 발라주고.
기꺼이 해주지.
어차피 나 저 트롤도 뽑아가지고 이 울프 안 무서워.
내 검을 이끌어라.
안녕하세요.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가즈딩고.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좋아. 죽어라. 누구부터 죽여줄까? 빨리 움직여.
우리 마을이
안돼, 그러지 마.
무슨 일이죠?
누구부터 죽여줄까?
잠깐만.
도움이 필요한가요?
아씨.
어디에 숨었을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검을 이끌어라.
한번 참아야겠다.
대장님,
내 힘을 사용해.
네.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기꺼이. 네.
내 검을 이끌어라.
작전.
내 힘을 사용.
힐링의 받아라.
뭘 원하십니까?
내 힘을 사용.
뭘 원하십니까?
내 검을 이끌어라. 한심한 놈 같으니. 알았다.
힐링의 받아라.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죽어라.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한 번 더.
어디에 숨었을까? 누구부터 죽여줄까?
아, 피언 잡히면 안 돼.
내 힘을 사용해.
아, 피언 잡히면 안 돼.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힐링 웨이브.
검을 이끌어라.
작업 완료.
죽여줄까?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다부.
내 힘을 사용해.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검을 이끌어라.
아, 죽겠네 이거.
어디에 숨었을까?
아, 나 정말.
검을 이끌어라.
원하십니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파셔가 너무 압박인데?
내 힘을 사용해. 내 힘을 사용해.
좋아요, 좋아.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내 검을 이끌어라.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칼이 목마르다. 누구부터 죽여줄까?
디스페 빨리! 오! 야, 씨, 지금 완전 염라대왕님이랑 인사하고 하는데?
내 힘을 사용해.
아, 여기까지인가 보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이 새끼.
내 검을 이끌어라.
아, 슬로우 지금 울프한테 걸렸어.
어디에 숨었을까? 한바탕
아, 얼마짜린데 저게.
내 검을 이끌어라. 기꺼이 해주지.
이 머드골렘이 나오자마자 오토 캐스팅 켜져 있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저게 저렇게 된다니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오!
내 힘을 사용.
작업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못 죽겠는데요.
누구부터 죽여줄까?
준비 완료.
어디에 숨었을까?
일하자 일.
죽이는 건
좀만 참아라. 이제 오랜만 되면은 바로 그냥 hex로 매운맛을 보여주마.
기꺼이 해주지. 누구부터 죽여줄까?
저 바로 들켰다.
무슨 일이죠? 거기에 못
내 힘을 사용해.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검을 이끌어라. 타즈딩고.
아, 제발. 아, 우와, 씨. 100원 날라갈 뻔했다.
죽이는 건 일도 아니지.
좋아. 오케이. 아, 드리블 개 오졌다.
내 검을 이끌어라. 누구부터 죽여줄까? 빨리 움직여. 좋아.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힘을 사용해. 적이
이거 그냥 빨리 5렙 찍고 독타 쓰면은 제 건물 그냥 다 부서지는데.
작업 완료.
검을 이끌어라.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 칼이 목마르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내 검을 이끌어라. 누구부터 죽여줄까?
뭘 원하십니까?
내 힘을 사용해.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힘을 사용해. 누굴 죽여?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아, 5렙이 안 찍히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티어 경험치 보너스가 없어가지고.
가즈딩고 내 검을 이끌어라.
작업 완료. 작업 완료가요?
누구부터 죽여줄까? 빨리 움직여. 한바탕 놀아볼까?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내 힘을 사용해.
마나가 부족합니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꿀은 아깝지만 5레벨이 있다는 거. 아, 꿀 괜히 팔았어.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아, 한 통 남았던 거. 한 통만 안 팝니까?
가득 찼습니다.
알았다.
너무 아까운데요?
좋아. 내 검을 이끌어라.
Let's go, let's go, let's go.
뭘 원하나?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빨리 움직여. 한바탕 놀아볼까? 어디에 숨었을까? 좋아. 가즈딩고 내 검을 이끌어라.
대화가 안 통한다는 개노답 3렙 독타다.
누구부터 죽여줄까?
개노답이야.
내 힘을 사용.
답이 없는 편이야.
내 힘을 사용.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절대 못 버티지. 고쳐봐라. 버티나. 어디 천쪼가리로 만든 거 가지고, 어?
좋아.
다 그냥 북북 찢어지지.
한심한 놈 검을 이끌어라. 기꺼이 해주지. 죽이는 것도
주도 3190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잘 가고. 아, 똘님 100개 고맙습니다.
쏘아쏘아 대회 아쉬웠다리.
어, 울프!
먹잇감은 누구지?
뭐 아쉽다고 하기에는 내가 너무 져가지고.
먹잇감은 누구지?
도움이 필요한가요?
괜찮아, 안 무서워.
어디에 숨었을까?
기꺼이 합조.
야, 버러가 할키는 거랑 뱀이 무는 거랑 다르단다. 어, 늑대가 할키는 거는 안 돼.
뭘 원하십니까?
검을 이끌어라.
이거 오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내 힘을 사용.
파주 죽었어 너.
붙어보자고.
어, 잘 죽고.
한심한 놈 같으니 누구부터 죽여줄까? <laughs> 알았다.
<laughs>
빨리 움직여. 가즈딩고.
어, 야, 체라 있어. 무서워.
빨리 움직여.
업그레이드 완료.
내 힘을 사용해.
아군이 뭘 원하십니까?
좋아. 내 검을 이끌어라.
GG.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Well played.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